여기 보면 영 써있죠? 영. 여기 혼 푸시케 써있죠? 여기 소마 몸 써있죠? 세 가지가 이렇게 써있죠. 구원 얻은 사람은 이 문장에서 왜 해석을 못했냐면 우리가 여기에서 끝난 거야, 문장이. 여기 점 찍혀있죠? 여기 점 보여지죠? 뭐예요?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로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여기서 끝난 거야. 하나님이 우리를 거룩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뭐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 구절을 얼마나 중요시 생각 안 했냐고. 예수 그리스도를 줬기 때문에 온전해지고 거룩한 거예요. 내가 온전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이럴 수 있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가 온전하다는 거야. 그러니까 사람들은 어떻게 온전해지려고 그런다고. 성경에서는 온전해질 수 있는 방법은 온전하신 하나님 안에 들어가는 방법뿐이 없어요. 하나님 안에 들어가려면 예수를 영접해야 돼. 여기에서 끝난 거예요. 하나님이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이게 생각이 안 나는 거야. 거룩하실 한 상태가 뭐예요? 예수 영접한 상태라는 거지. 그렇죠. 구약에서나 신약에서 이런다고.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그러니까 거룩해지려고 그래. 거룩거룩해야 돼. 거룩하신 하나님 안에 들어가야지만 거룩해질 수 있다는 거야. 하나님 안에 들어가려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야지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거룩하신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느니라 이런 거예요. 이런 거룩하신 하나님이 어디 있어요? 고린도후서 5장 19절 그리스도 안에 거룩하신 하나님이 계시사 이런 거예요.
너희가 나를 영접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영접했다. 구원을 줬다 이런 뜻이지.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했나니. 택했다는 건 뭐야? 영접했다는 거고 영접했다는 건 뭐야? 구원했다는 거죠. 구원은 누가 줘? 하나님이 준다. 기본 구절이 움직이면 풀려. 그리고 콜론을 여기 찍었어요. 여기 점이 콜론이에요. 답을 낸 거야, 이 문장에서. 여기에서 답을 찾으면 돼. 예수 영접했구나. 그리고 그 상태가 뭐냐? 너희 영과 혼과 몸이 흠도, 흠 다음에 나오는 게 뭐였어? 점이겠죠? 점도 없이 이런다고. 어떻게 해야지 보존돼? 파루시아 했다는 거예요. 파루시아.
예수님이 왔다는 거야. 예수께서 강림했다는 게 뭐야? 어디 강림했냐고. 내 안에 왔다는 게 파루시아라고. 이 파루시아가 뭐야? 파라에이미에서 왔다고. 내 곁에 있는 존재라고. 성경에서 몸 밖에서는 곁에야, 옆에야, 떨어져 있는 상태라고. 근데 그리스도 안에서는 이 안에서 옆에야. 지금 교회 안에서 옆으로 이렇게 앉았잖아. 교회 안으로 하면 뭐야? 지금 옆에 앉아 있으니까 나 중심으로 하면 옆이야. 근데 교회 아니면 다 같이 있는 거 아니야. 같이 있는 것을 옆으로라고 쓴다고. 그러니까 그리스도 아닐 때는 떨어져 있는 옆에야. 그게 길가야. 그리스도 밖에서 옆에는 그런 의미야. 파라에이미, 옆에 있는 존재라는 거야. 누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그래서 위에서 하나님이 너희를 거룩하게 하시고 온전하게 했다는 거야. 근데 그리스도 안에 누가 있어요? 하나님이 계시다고. 내가 들어갔어. 그 옆에 누가 있다고? 하나님이 있다는 거야. 그래서 파루시아에 했다는 거야. 거룩하게 하시고 이러면서 여기는 점을 안 찍어놨어. 그래서 두 가지로 보는 거예요. 점 안 찍혀있죠, 분명히? 슈퍼바일로. 여기에서는 점이 찍혀있죠. 그러니까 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읽다가 아, 같은 내용이구나 그러면 원문으로 가서 얼른 보는 거야. 점이 찍혀있나 안 찍혀있나. 제일 오류가 어디서 나냐면 일반 학문도 마찬가지야. 에베소서 1장 4절에 그리스도 안에 있었다. 창세전에. 그게 제일 잘못된 본문이에요. 창세전은 예수 그리스도 영접 안 했을 때가 창세전이에요. 창세 후는 예수 그리스도 영접한 상태를 창세 후라고 그래요. 그래서 비밀이 열린다 이런. 지금 내가 비밀 열어드리잖아. 예수 그리스도가 있으니까. 그 에베소서 1장 4절은 뭐냐면 너희가 창세전에 있었기 때문에 구원시켜줬다 이런 얘기예요. 구원을 해줬는데 구원한 상태가 뭐냐면 영과 혼과 몸이 있었다는 거야. 근데 우리가 인지할 수 있는 건 뭐야? 몸뿐이 없다고. 구원받은 상태가 몸만 구원받은 게 아니라 그 뒷속에다 혼도 있고 영도 있다 이러는 거야. 그러니까 어떨 때는 영을 쓰는 거고 어떨 때는 혼을 쓰는 거고 어떨 때는 몸을 쓰는 거라고. 그러니까 몸 얘기만 하면 그 뒤에 영하고 혼이 따라온다 이렇게 보면 된다. 혼 얘기하면 뒤에 영하고 몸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된다. 따로따로 보면 안 돼요.
목숨의 구원 아니에요.
목숨이 구원받은 거 아니야. 그럼 구원받은 증거가 뭐야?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 없으면 못 받는 거야.
영이 바뀐 거지.
아, 그렇지. 다른 영에서 예수의 영으로 바뀐 거지.
그런 몸도 아니고.
응. 그렇죠. 다른 몸에서 예수의 몸으로 바뀐 거지. 다른 목숨에서 예수의 목숨으로 바뀐 거야. 그러니까 절대 따로따로 보면 안 돼. 그러면 몸만 구원받았어. 지금 얘기한 것처럼. 혼만 구원받았잖아. 베드로전서 1장 9절 가볼게요. 믿음의 결국은 영혼 구원을 받음이라 이런다고. 이거 누구한테 얘기해 준 거예요? 베드로전서는.
베드로가
베드로 한 말이죠? 베드로 구원 받았어? 못 받았어요?
받았죠.
전도할 때 하는 얘기예요. 이게 뭐예요? 영혼이. 뭐냐고 이 단어가. 푸시케 받았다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목숨의 구원이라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6장 19절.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 받은 바 이런다고. 몸을 받았다고 그런다고. 푸시케만 구원을 받았다 그랬는데 어느 날 이거를 읽으면서 내가 영은 구원을 안 받았을까? 그럼 몸은 일단 영이 구원 받았나 안 받았나 보자. 고린도전서 5장 5절. 이런 자를 사단에게 내어 주었으니 이는 육신은 멸하고 영은 예수의 구원을 얻게 하려 합니다.
영은 주 예수의 날에
이거 무슨 얘기예요? 고린도전서.
혼과 영이 다 떨어졌네.
떨어졌는데 근데 내가 그랬잖아. 영을 얘기하면 뒤에 뭐가 숨어 있다고? 몸하고 그렇지.
혼과 혼이.
그럼 영 구원받으면 모두 구원받은 거야. 몸도? 그래요. 이걸 설명을 못 해냈다는 거야. 이런 자를 사단에게 내어줬으니 안 맞아. 앞에 하고. 원문을 얘기해봐요. 내어주었다가 뭐냐면 파라디도미야. 넘겨줬다는 거야. 이런 사단에게 넘겨주었다는 거야. 사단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를 넘겨줬다는 게 아니라 사단이었던 자에게 4절로 올라가 보세요. 주 예수의 날에
모여서 우리 주 예수의 능력.
예수의 이름으로 너희가 내 영과 함께 모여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능력으로 사단에게 파라디도미 했다는 거야. 예수가 없으면 뭐야? 사단이라고. 우리가 예수 없었을 때 사단이었다고 성경은. 그런 자에게 뭐야? 윗구절에서 주 예수의 이름으로 이름 불렀다는 거 아니야. 그래서 내 영과 함께.
이름을 부르면 영접한 거 아니야?
그렇지. 그러니까 우리 주 예수의 능력을 넘겨줬다는 거야, 사단에게. 그래서 영이 사단의 영이 구원받았다는 소리라고. 이 전 얘기가 뭐냐면 아비의 아내를 취했다 이래서 이런 자를 사단에게 내줬다 이렇게 푸는 거라고. 지금 그 파로디도메 준 애가 누구야? 예수 안에 있는 자지? 그러니까 파라디도미 했다는 건 예수하고 함께 있는 상태에서 옆에 앉힌 상태에서 파라 아까 파라 에이미 파루시아 했다고 그러잖아. 그래서 파라디도미 했다는 거야. 옆에 예수하고 하늘에 앉혔더니 누가 있어? 예수도 있고 아버지 내 옆에 예수 함께 있다 이런 뜻이야. 예수 안에서는 파라는 단어가 옆에가 아니라 함께 있는 상태에서 넘겨준 거야. 뭐를? 예수를.
그럼 누가 넘겨준 거야? 내가 넘겨준 거야? 예수가 넘겨준, 궁극적으로는 아버지가 넘겨준 거라고. 그래서 파라디도미를 쓰는 거라고. 그냥 디도미는 그냥 넘겨줬다 이런 의미고, 파라디도미는 같이 있는 상태에서 넘겨줬다는 거야. 자, 열고 4절을 읽으면, 제 설명을 듣고 4절을 읽으면 얘기가 달라지는 거야. 주 예수의 이름으로 너희가 내 영과 함께 있는 거 아니야? 자, 이게 누구야? 고린도전서 누구야? 주인, 이 쓴 사람이 누구냐고. 바울이지. 바울이 예수와 함께 있죠. 너희 누구야?
성도.
성도 아니야. 고린도전 1장. 그럼 너희가 성도 아니야. 그러면 그 친구는 예수 안에 있지 않냐고, 성도는.
예수 안에 있어요.
그러면 내 영이 함께 어떻게, 지금 영이죠?
네.
저도 영이죠? 어떻게 함께 있어?
주님,
좀 있으면 집으로 갈 거 아니야? 영이 따로따로. 누구 중점으로 하면?
주님,
그리스도의 중점. 그러니까 성경을 볼 때 어떻게 볼 거냐 이거지. 언제 네 영하고 내 영이 같이 있었느냐? 우리는 항상, 제가 그러잖아. 어떻게 항상 같이 있어? 좀 있으면 집에 갈 때는 따로 가는데, 누구 중점으로 보면? 그리스도의 중점으로 보면 나도 그리스도 안에 있고 여러분도 그리스도 안에 있다. 그래서 함께 모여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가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그리스도 중점적으로 보는 문장들이 있어. 모여서 우리의 주 예수의 이름으로, 주 예수의 능력으로 뭐 할 게냐고 안에서 아버지가 얘기하신다 이런 거야. 이런 사단에게 뭘 내주겠냐고. 우리가 예수 없는 사람한테 뭘 내줄 거야?
예수님.
예수, 그러니까 철저하게 성경적으로 안 가는 거야. 우리가 줄 수 있는 건 예수뿐이 없어. 성경의 내용뿐이. 돈 주고 이 사람 섬기는 거는 부수적인 거야. 예수를 넘겨주기 위해서 부수적인 사건들을 하는 거야. 왜 새신자 오면 밥 잘 먹이고 그래? 말씀 잘 들으라고. 밥 잘 먹이는 게 주예요? 말씀 잘 먹이려는 게 주야?
취하려고
그렇지. 나가갖고 왜 우리가 양보하냐고. 복음 전하려고. 그러다 보면 그냥 져줘. 야고보서 2장 26절. 영의 구원 받은 거 보셨죠?
근데 저는요, 이 부분에서 벨리알과 주님이 함께 할 수 없다는 걸 머릿속에 넣어놓으면 그게
그렇지. 이제 그게 이상해지는 거지. 사단한테 왜 넘겨주냐고.
아니, 몸은 주님의 몸이고 영은 사단의 영이고 이럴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가 되면, 하나가 예수님이 되면 나머지를 같이 따라가야 되는 게 맞는 거니까 그게 쉽게 되는 것 같아요.
그렇지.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보여지는 거야. 자, 야고보서는 이제 전하는 거예요. 열매 맺는 얘기를. 야고보서는 딱 볼 때 왜 믿음이 없는 행함을 보여줘라 막 이러잖아요. 행함은 뭐가 나와? 믿음을 행하면, 복음을 전하면 열매가 나오잖아. 그러니까 이 야고보서는 열매장으로 보면 돼요.
믿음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있어야 된다고. 그러면 믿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만 있냐고. 농부인 아버지까지 있다고. 믿음을 보여주지 않으면, 복음을 안 전하면 믿음이 없다, 예수 그리스도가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이런 것들이 와서 부딪혀야 돼. 그래서 나는 한때는 되게 괴로웠어. 왜? 열매를 못 맺으니까. 지금도 못 맺어요. 근데 맺으려고 이렇게 애쓰는 거야. 그 차이일 뿐이야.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 이런다. 원문으로 바꿔줘 보세요. 영혼인데 여기서 영 썼다고, 프뉴마 썼다고. 그죠? 4151 썼다고. 죽었다는 게 뭐야? 죽은 게. 네크로스 이런다고. 허물과 죄로 죽었던 어느 영이 없다는 거야? 예수의 영이 없다는 거야. 다른 영 그러잖아. 다시 한글로. 영이, 예수의 영이 없는 죽은 것 같다는 거야. 죽은 것 같으면 뭐야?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 예수가 있으면 행함이 있다는 거야. 분명히 영도 구원받았어요. 믿음의 결국은 영혼 구원이다. 푸시케는 봤어. 그러면 지금 영의 구원도 봤어. 그러면 그 다음에 몸 보면 돼요. 몸. 누가복음 3장 6절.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육체가 구원받았다는 거죠? 육체가 구원받았죠? 로마서 8장 23절. 이뿐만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될 것 곧 몸의 구속을 기다려요. 몸의 구속이 된다는 얘기죠. 구원받는다는 얘기죠. 이건 열매 얘기하는 거예요. 열매의 몸을. 그죠? 그럼 우리도 누군가 와서 예수 믿으세요 했을 때 그 사람의 열매가 된 거죠. 그래서 우리가 구원 얻은 거죠. 그래서 구원사, 구속사 이렇게 쓰는 거라고. 몸이 구원 얻어야 못 얻어요. 이게 몸하고 내가 잘 안 나와. 그래서 구속으로 쳐본 거예요. 아, 이렇게 써놨구나. 로마서 6장 19절에 너희 몸은 하나님께로 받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살전 5장 23절. 그래서 이렇게 쓴 거예요. 영 구원 받았죠? 영 구원 받은 얘기 하는 거죠. 혼 구원 받았죠? 몸 구원 받았죠? 근데 이 영혼문 6이 이 문장에서 찾아봐. 이 영혼문 세 개를 뭐로 얘기할 수 있냐고. 단어를. 이 문장에서. 이 영혼 몸을 누가 갖고 있어?
예수 그리스도.
거룩하게 누구를 했어?
아니, 누구를 거룩하게 해줬냐고. 그러면 영혼육이 누구 갖고 있는 거야? 너희 아니야. 너희가 영혼육을 거룩하게 했다는 거 아니야. 영하고 육, 몸하고 혼하고는 떨어지지 않는다. 구원받으면 영혼육 다 구원받는다. 이거면 끝나. 다른 얘기를 해도 그냥 가서 이걸 읽어. 구원받으면 흠없게 된다. 흠집 나는 거죠? 점도 없고 흠도 없고 이런다고. 이제 흠 단어 풀면 된다고. 두 번째, 몸이 구원받았다 이러면 몸 얘기를 하면 연습을 하셔야 돼. 그 뒤에 혼과 영도 따라온다. 혼이 구원받으면 몸과 영도 따라온다. 그 다음에 몸이 구원받으면 영과 혼이 따라온다. 이렇게 보시면 문장이 보여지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영, 혼, 육에 대한 단어가 오면 살전 5장 23절 가서 읽으면 돼요. 제 설명으로 깨달으려고 그러지 말고 성경으로 가면 돼요. 이 푸시케 영 얘기할 때 제일 난해 구절이 뭐였어요? 누가복음 24장 37절. 저희가 놀라고 무서워 보는 것을 영으로 생각하는지라 이런다고. 귀신. 영이 뭐야? 프뉴마죠. 프뉴마. 주로 성령 쓰죠. 영, 프뉴마. 바이블렉스로 4151 한번 가자. 왜 귀신으로 보는지라 이 얘기가 나왔는지 이거를 근거를 찾아주려고 그래. 그냥 얘기하면 안 돼. 마태복음 10장 1절. 다 성령 성령 이렇게 썼다. 10장 1절. 성령인데 여기서 뭐라고 해요? 귀신을 썼다. 더러운 귀신. 다른 영 그러죠. 다른 영은 뭐야? 더러운 귀신이라는 거야. 이런 것들을 그냥 얘기해 주니까 왜 더러운 귀신이요? 그러면 얘기 못 해줘. 이걸 받더라도 이거를 못 끌고 와. 라면 다 끓여놓고 내가 만든 것처럼 얘기를. 어떻게 해요? 그러면 얘기를 못 해. 속여버렸으니까 그 앞에서. 내가 면 볶고 못 볶고 국물 내고 막 이랬어. 그럼 나 이거 배우고 싶은데 어떻게 해요? 그러면 그냥 끓이면 돼. 이러고. 안 가르쳐줘. 근데 뭐야? 배우는 사람은 이렇게 생각해. 라면 사갖고 왔때는 이 생각을 못하고, 아, 우리가 아직 받을 단계가 안 돼갖고 저분이 안 가르쳐주나 보다 이렇게 생각해. 나중에 알고 봤더니 얜 라면 사다 끓인 거야. 근데 내가 라면이 너무 맛있다 보니까 우리가 잘 모르니까, 우리가 어르니까, 어리면 빨리 가르쳐줘야지. 빨리 성장시켜줘야지. 왜 속성학원 다녀? 왜 돈 많이 내는 학원에는 더 잘 가르쳐주고 나를 성장을 시켜줘? 돈을 많이 냈으니까. 못 가르치는 사람 보면 돈도 적게 조금뿐이 못 받아요. 본인들 내 모습을 얘기하는 거예요. 저 사람이 어떤 내용을 얘기를 해준지 계속 성경으로 뽑아낸다. 아니면 여기 있는 거로 성경으로 안 가고 뽑아낸다. 그러면 어디에서 들어갖고 조합하는 얘기야.
왜 성경을 왜 못 갖고 오냐면 성경을 읽는 순간 장절을 끌고 와갖고 읽는 순간 자기가 안 깨달아지잖아요. 막혀버려. 제가 여러분 성경 장절 끊어줘 갖고 내가 설명한 가끔 그래요. 이거 모르겠는데요 이러잖아. 하나님 은혜 안 주면 나도 몰라요. 근데 그런 게 연습을 시켜놓고 이만큼 알게 되다 보니까 문장 열 때마다 아는 거야. 그러니까 장절로 안 갖고 오면 모른다. 저 사람은 어디서 배워갖고 앵무새처럼 얘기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제일 문제가 뭔 줄 알아요? 베드로가 누구 제자였어요?
예수님.
요한의 제자였죠?
아, 처음에
처음에 요한의 제자였죠? 예수를 알고 나서부터.
예수님의 제자.
따라가는 애 있고 안 따라가는 애들이 있죠? 요한의 제자, 세례 요한의 제자 있죠? 지금 그 얘기야.
세례 요한도 안 따라했어요.
그런 얘기라고. 아니 따라가요. 옥에 갇혔을 때 수발드니까. 뭐예요? 이 세례 요한이 제가 뭐라 그랬어요? 그 뭐죠? 뭐에 바치? 소반에다 바치죠? 소반이라는 단어가 얘가 열매라는 뜻이야. 헤롯의 열매라는 뜻이야. 그러면 헤롯은 사단 마귀라고 그린다고. 예수 그리스도가 없으면 사단 마귀라고 그린다고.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 없는 사람 안에는 사단 마귀가 들어있다고. 그래서 너희 아비는 마귀니라 이러는 거야. 우리 아비는 하나님이라 이러는 거예요. 그럼 예수가 없는, 예수를 영접 안 한 사람들은 뭐냐? 그래서 사단 마귀, 그거 쓰면 안 돼요. 성경이 그렇게 표현한다는 거야. 헤롯이 이런 논법으로 하면 옥에 갇힌 거야. 헤롯의 옥에. 우린 누구 옥에 갇혔어?
하나님.
그리스도의 옥에 갇혔다고. 필라케를 어떤 필라케냐 이거야. 어? 옥에 있는 영들에게 전했대잖아. 다른 옥에 있는 거야, 거기는. 나는 그리스도의 옥에 있는 거고. 헤롯이 사단 마귀야. 헤롯 안에 사단 마귀가 있다는 거야. 근데 헤롯 옥에 갇혔다는 거야. 그 얘기는 뭐야? 열매로 달렸다는 거야. 그래서 갖다 드렸다 이럴 때 열매를 맺는다. 요한복음 15장에서 열매를 맺어 할 때 그 단어를 갖다 쓴다고. 빛이 아니라며 자기가. 그거는 했잖아. 근데 왜 거기 가서 더 확실히 못을 박는 거예요? 그거 올릴게요. 제가 한번 해갖고. 그러면 구원 얻은 자는 살았어, 죽었어?
살았어요.
구원 얻지 못한 자는?
다 죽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죽인 거야. 죽인 얘기 써놓은 거야. 거기서 죽잖아. 그 죽어서 뭐라 그래? 목을 갖다가 소반에 바쳐서 누구한테 줘?
우린 누구한테 줘? 열매 갖고. 그래, 하나님. 그 얘기야. 그게 이해가 안 돼, 처음에 접하면. 나는 자연스럽다고, 이제는. 근데 거기 제자들이 있네? 같은 줄기로 가는 거야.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후반 열어보세요. 널판지라고 그러죠? 4094 바이블렉스로 열어보세요. 여러분들이 잘 봐야 돼. 이 소반이 뭔지. 소반, 소반. 대접 나오죠? 더 내려보세요. 대접하면 뭐로 쓸 수 있어요? 그렇죠. 그릇은 우리니 이런다고. 보여드릴게요. 제가 스트롱 코드 사전 열어줘보세요. 4094 열어보세요. 어디에서 파생됐다고 그래요? 여기 보면. 4109에서 나왔다고 그러죠? 4109 가보세요. 접시 판 이런다고. 바이블렉스 4109 가보세요. 쟁반이 무엇인지 표현해 주려고 그런 거예요. 4109. 고린도후서 3장 3절 모르는 사람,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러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 영으로 한 것이니 돌비에 쓴 것이 아니요 육의 신비에 쓴 거야. 쟁반이 신비라는 거야. 신비에다 올려놓은 거야. 그러니까 본인이 직접 이 내용을 갖고 찾아봐야 돼. 찾아봐야지. 나는 이런 거를 다 찾아봤거든. 4109죠. 다시 소반에서 온 거예요. 근데 이 단어는 어디에서 와요? 4111번에서 유래 이런다고. 아니, 내 얘기가 아니잖아. 이걸 보여야지. 4111번으로 가보세요. 만들다, 날조하다 이런다고. 여기 바이블렉스에서 4011번 가보세요. 지은 자라고 그러잖아. 지었다는 거야. 쟁반에 올렸다는 것은 열매 맺은 게 지은 거 아니야? 그래서 여기서 쓴 거야. 이 소반이라는 단어가 지음받았다는 뜻에서 파생됐다는 거야. 육의 신비에 새겼다. 새겨야 지우는 거 아니야. 신비가 어디야? 신비가 마음이지? 마음 가운데 뭘 보내? 아들의 영을 보내는 거죠? 다른 영을 보냈다는 소리야. 그게 소반이라는 게. 요한이 왜 옥에서 죽인 사건을 얘 구원 못 받았어? 이거 해준 거예요. 구원 못 받은 얘기를 누구처럼 해줘? 첫사람 아담처럼 딱 해놓은 얘기야. 이런 게 보여지니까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가 보이는 거야. 하나님의 행하심 이런 부분들이 달라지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잘못 전하면, 잘못 얘기하면 기본에서 딱 흔들려서 올라와.